로스터 패치와 함께 새롭게 등장한 신규 시즌 발롱도르 시즌. 첫 번째 리뷰는 FC온라인에 드디어 강림한 인테르의 괴물 풀백 마이콘. 주포지션이 풀백이지만 볼란치까지도 가능한 육각형의 스탯과 준수한 약발의 무엇보다 마이콩의 최대 강점인 슈팅력을 필두로 1카 오버롤도 꽤나 낮은 편이라 6카까지 올려준 스탯의 장점을 살린 공격적인 중미로 기용해본 발롱 시즌 마이콩. 과연 성능은 어떨까? 184의 보통 체형에 은근 두툼한 체격 조건을 장착한 마이콩. 아무래도 체형이 있는 편이라 체감 자체가 살짝 무게감이 느껴지긴 했고 매우 굼뜨고 둔한 느낌까지는 아니라 나름 준수했던 드리블 체감과 스프린트 드리블도 잘만 써주면 어느 정도의 탈압박 정도는 가능했던 마이콩. 그리고 속가 쪽에 뚜렷한 장점을 보이기엔 다소 애매했던 속도감치곤 성큼성큼 파고드는 마이콩 특유의 돌파력은 꽤나 위협적이었고 육각형의 스탯만큼 실축처럼 공격적으로 쓰는 맛은 나쁘지 않았던 마이콩. 물론 무자비하게 이겨내는 몸싸움을 기대하기엔 살짝 아쉬웠지만 그래도 체형빨이 있긴 해서 그런가 한두 번 정도 버텨주는 모습이 나오긴 했고 준수하게 비벼주는 몸싸움과 등따개 확실히 피지컬적으로 1인분 이상은 해주셨던 마이콩. 그리고 볼란치까지도 가능한 육각형에 가까운 스탯답게 빠릿하고 영리하게 뺏어주는 수비에 특화된 모습까진 아니지만 어찌됐건 육카답게 수비 쪽에서의 활약상도 크게 나쁘진 않았던 마이콩. 그리고 실축에서도 번득이는 득점포 한 방씩 터뜨리는 마이콩답게 후방에서 머무르는 진득한 스타일보단 공격적인 성향을 살려 직접적으로 해결해주는 결정력도 상당히 좋았고 확실히 풀백치곤 득점 쪽에도 야무진 존재감을 보였던 마이콩.
뚝배기.
하지만 개인적으로 약발 슈팅이나 감차 쪽의 궤적은 살짝 아쉬웠지만 코치 달고 쏴주는 오른발의 중거리포는 실축만큼 아주 묵직했던 마이콩. 대장급 퍼포먼스에 준하는 미친 슈팅력까지는 아니지만 체감상 1인분 이상은 거뜬했고 일단 각보고 후려주는 파워 슈팅이 유독 맛돌이었던 마이콩. 빠따 자체는 상당히 좋은 편이라 중거리의 득점력이 꽤나 높았고 육각형답게 볼란치는 물론이고 중미에서의 존재감도 역시 확실했던 발롱도르 시즌 마이콩. FC온라인에 드디어 등장한 브라질산 인테르의 풀백 자원 마이콩. 체형이 있는 편이라 체감이 그렇게 가벼운 느낌은 아니었지만 속가도 준수했고 쉽게 밀리는 모습도 크게 없었던 마이콩의 피지컬. 볼란치나 중미까지 어디서든 1인분은 가볍게 소화해주면서 마이콩 위주 특기인 빠따력을 살린 파워슛의 득점력이 유독 좋았던 모습. 브라질이나 인테르의 중원까지 실사용으로 쓰기에도 충분했고 가성비의 급여만큼이나 웬만하면 고강으로 쓰는 걸 추천하는 시즌 발롱도르 시즌 마이콩.